자, 여기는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지피에스, 글로나스, 갈릴레오, 그 다음에 컴파스 위성을 전부 다 묶어가지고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비교해 놓은 그러한 자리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기술사 시험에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옛날에 제가 시험 볼 때만 해도, 예, 그게 벌써 구십칠 년이니까 꽤 오래되긴 했죠. 예, 이때만 해도 지피에스와 엔엔에스에스를 비교하라 요 따위 문제뿐이 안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얘기가 다르죠. 일단 과거에 지피에스로만 분리였던 지엔에스에스가 지피에스, 글로나스, 갈릴레오, 컴파스 이렇게 엄청나게 확장이 됐어요. 또 나라마다 각각 특성이 다르게 됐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무지하게 많은 GNSS 위성들이 돌아다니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특성을 비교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앞절에서 마지막 부분에 강조를 하고 설명을 했듯이 기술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떤 부분은 통째로 암기해야 되고 어떤 부분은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되고 또는 어떤 부분은 해설할 줄 알아야 될 정도로 자세히 그리고 집중적으로 정리해 놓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여러 나라의 항법 위성 시스템의 특성, 여러분 가지고 계신 교재 지오인포매틱스 사백팔십육 페이지부터 시작합니다. 자, 맨 먼저 표가 하나 턱 튀어나왔네요. 요거는 현재 구축되었거나 또는 구축되고 있는 모든 GNSS 시스템들을 한 목에 한눈에 표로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먼저 미국의 지피에스죠. 요거는 코드 분할 방식인 씨디엠에이 방식이었어요. 여기에 비해서 이제 러시아의 글로나스는 주파수 분할 방식인 에프디엠에이 방식을 사용하다가 최근에 와서 씨디엠에이로 교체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유럽연합의 갈릴레오와 중국의 컴파스는 역시 처음부터 씨디엠에이 방식으로 갑니다. 자, 이 위성이 떠다니는 궤도의 높이를 볼까요? 미국의 지피에스는 이만 백팔십 킬로미터, 러시아의 글로나스는 요거보다 조금 낮은 만 구천백삼십 킬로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유럽연합의 갈릴레오는 지피에스보다 좀 높은 이만 삼천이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컴파스 위성은 지피에스보다 조금 높고 갈릴레오보다는 약간 낮은 이만 천백오십 킬로미터의 궤도를 형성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중국은 요거 하나가 궤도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정지위성도 있고 장타원 궤도 위성도 있어요. 그쵸? 그것도 같이 비교해 두세요. 자, 이번에는 주기에 대한 항목이네요. 주기는 전적으로 뭐에 비례한다 그랬죠? 궤도 높이와 비례합니다. 그래서 짧게 배치된 위성일수록 주기가 짧죠. 멀리 떨어진 위성일수록 지구를 한 바퀴 도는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요거 우리 앞에서 어떻게 설명했죠? 예, 추를 실에 달아가지고 돌릴 때, 짧게 돌릴 때와 멀게 돌릴 때를 비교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그랬어요. 짧게 돌릴 때는 빨리빨리 돌아야 되고 멀리서 돌아갈 때는 천천히 돌아가도 그 궤도가 형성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주기는 지피에스는 십일 점 구칠 시간, 열한 시간 오십팔 분이고요. 글로나스는 지피에스보다 궤도가 좀 낮죠. 그러니까 조금 빨리 돌아야 됩니다. 열한 시간 십육 분. 그 다음에 유럽연합의 갈릴레오는 궤도 높이가 지피에스보다 조금 길죠. 그러니까 주기가 약간 길어질 거예요. 열네 시간 오 분이네요. 그 다음에 중국의 컴퍼스 위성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 이만 천백오십 킬로미터의 궤도를 갖고 있는 그런 위성들의 주기는 열두 시간 삼십팔 분입니다. 미국의 지피에스 위성은 일 항성일당 이 회전을 하고 러시아의 글로나스는 팔 분의 십칠, 그 다음에 갈릴레오는 십 분의 십칠, 그 다음에 중국은 십구 분의 삼십육, 항성일당 회전수가 이렇게 형성이 되죠. 이거 역시도 자, 주기와 궤도의 높이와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자, 위성수. 미국의 지피에스 위성은 여섯 개의 궤도면에 네 개씩 위성이 배치되죠. 그래서 육, 사, 이십사, 최소 스물네 개에다가 예비위성 세 개가 포함돼서 스물일곱 개의 위성이 필요합니다. 여기 지금 괄호하고 플러스 삼이라고 쓴 요 삼은 바로 보조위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러시아의 글로나스는 세 개의 궤도면, 백이십 도 간격으로 벌어진 세 개의 궤도면이라 그랬고요. 여기에 모두 여덟 개씩의 위성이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모두 스물네 개의 위성이 들어가고 궤도마다 하나씩의 보조위성을 예비로 두죠. 그래서 스물일곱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역시 괄호하고 삼 해놓은 게 보조위성을 표현한 거고요. 이 자료를 모았을 당시에 그 당시 현재 글로나스의 위성수는 스물아홉 개였어요. 요건 작동위성 스물세 개, 보수 중인 게 세 개, 또 예비위성 두 개, 시험위성 한 개 이렇게 파악이 돼서 여기 수록했는데 요거는 시간에 따라서 조금씩 변할 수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십시오.
그 다음에 유럽의 갈릴레오, 얘도 역시 세 개의 궤도를 갖습니다. 그리고 각각 궤도에 아홉 개씩의 위성을 배치할 계획이에요. 그럼 삼, 구, 이십칠이죠. 거기다가 예비위성 하나씩을 더 둬서 삼십 개로 궤도를 맞출 예정입니다. 하지만 현재 본궤도 위성은 네 개가 올라간 상태이고, 그 다음에 앞으로 계속해서 추가 위성들이 올라갈 계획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위성은 좀 재밌습니다. 예, geostationary, 즉 정지 위성 다섯 개, 그 다음에 중궤도 위성 삼십 개로 구성되는 복합 궤도를 갖는 그러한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 다음에 각각의 주파수를 살펴볼까요? 지피에스는 기본적인 게 엘원과 엘투파입니다. 엘원은 일 점 오칠오사이 기가헤르츠, 요건 기가헤르츠를 표현해서 그래요. 그 다음에 엘투는 일 점 이이칠육 기가헤르츠, 요건 이제 메가헤르츠로 바꾸면 뭐예요? 천오백칠십오 점 사이 메가헤르츠가 엘원이고 천이백이십칠 점 육 메가헤르츠가 엘투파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러시아의 글로나스, 요건 standard precision, 즉 그 개방 신호죠. 예, 약 일 점 육공이 기가헤르츠, 다시 말하면 천육백이 메가헤르츠라는 얘기인데 왜 약이에요? 요 에프디엠에이는 주파수대가 다 달라진다 그랬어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에이치피, 요건 High Precision, 정확도가 높은, 즉 공개되지 않는 서비스입니다. 요거는 약 일 점 이사육 기가헤르츠의 주파수대를 갖습니다. 유럽연합의 갈릴레오요. 얘는 굉장히 주파수가 많아요. 먼저 이파이브에이, 이파이브비가 있고요. 요건 각각 일 점 일육사에서 일 점 이일오 기가헤르츠의 주파수 대역을 갖고, 그 다음에 이식스는 일 점 이육공에서 일 점 삼공공 기가헤르츠의 주파수 대역, 그 다음에 이투, 엘원, 이원 요거는 일 점 오오구부터 일 점 오구이 기가헤르츠의 주파수 대역을 갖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컴파스, 중국 위성이죠. 요거는 우리 앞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갈릴레오와 이파이브에이, 이식스 요러한 주파수대가 서로 간섭이 된다고 얘기했죠. 자, 일단 여기서 이제 분석해 놓은 거는 비원, 요거는 일 점 오육일공구팔 길게도 써놨네요. 기가헤르츠. 그 다음에 비원에서 이까지는 일 점 오팔구칠사이 기가헤르츠. 그 다음에 비투는 일 점 이공칠일사 기가헤르츠. 그 다음에 비쓰리는 일 점 이육팔오이 기가헤르츠. 요 정도의 주파수 대역을 갖습니다. 자, 지피에스는 현재 작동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 오래된 역사나 명성에 걸맞게 아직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위성항법 시스템이 지피에스입니다. 자, 러시아의 글로나스는 역시 여러 단계를 거쳐서 위기에 빠진 적도 있었지만 현재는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앞으로 올라갈 위성들은 전부 다 에프디엠에이 방식, 즉 주파수 분할 방식이 아닌 씨디엠에이, 코드 분할 방식으로 주파수를 변경해서 훨씬 안전하고 더 강한 신호를 발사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유럽연합의 갈릴레오, 이거는 아직 준비 단계죠. 위성이 좀 더 올라가서 좀 궤도를 채워야만 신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컴파스 위성이죠. 중국의 컴파스. 요거는 열다섯 개의 위성이 작동하고 있고 스무 개의 위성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요 수치들은 시간에 따라서 약간 변화할 수 있어요. 예, 너무 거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새로운 자료가 올라오면 저는 가급적 빠르게 다른 분야보다는 이 원격 탐측과 이 GNSS에 대한 거는 빠르게 업데이트를 해서 항상 최신의 정보를 유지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예, 요 시간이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참고해서 학습하시기 바래요. 자, 이번 슬라이드는 복잡하네요. 예, 여러 나라의 위성항법 시스템의 주파수 특성이라고 잡아놨는데 사실 이거는 우리가 공부하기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전자공학이나 전파공학의 특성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이죠. 어쩌면 그 측량의 영역은 아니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러한 내용을 그 시험 답안에 서술하기에는 한계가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각각의 위성 시스템마다 중심 주파수가 어떻게 되는지, 또 주력으로 사용하는 주파수대가 어떤 건지, 또 어떤 시스템과 어떤 시스템의 주파수들이 서로 간섭하는지 그런 것만 챙겨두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여기서 하나하나 제가 수치를 찍어가면서 설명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간 이런 엘원, 엘투, 엘파이브, 엘쓰리라는 특성으로 나눠진 거하고, 그 다음에 각각 우리가 칼라를 표시해서 GPS, 글로나스, 그 다음에 새로운 글로나스, 요거는 에프디엠에이 방식이 아니라 씨디엠에이 방식을 얘기하는 거고요. 요런 것들, 그리고 지피에스와 갈릴레오가 같이 사용하는 것들, 그 다음에 갈릴레오가 사용하는 것들, 요런 주파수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건 한번 심심할 때 눈여겨보고 넘기셔도 충분합니다. 거기다가 요 비교에는 지금 컴파스가 빠졌어요. 어떤 문헌에서나 또는 어떤 요 각각의 GPS, 글로나스, 갈릴레오 공식 웹페이지를 들어가 봐도 전체적으로 비교한 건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아마 시간이 좀 지나면 여기에 따른 보고서나 논문 같은 것도 나올 수는 있겠죠.
그런 거를 입수하면 다시 요거를 업데이트 시킬 겁니다. 어쨌든 간에 요걸 실어놓은 이유는 요런 주파수대에서 중심 주파수가 어느 정도고 어떤 항법위성 시스템과 어떤 항법위성 시스템이 서로 비슷하고 간섭이 되고 요 정도만 파악하시면 우리 기술사 시험에서 여러 줄로 서술해서 풀어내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어놓은 겁니다. 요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자, 여기는 각각의 GNSS 위성들의 궤도를 실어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거 외에도 정지 궤도의 위성이 어딘지, 그 다음에 중궤도 위성의 높이가 어딘지 이런 것까지 비교를 했으니까 한번 간단히 살펴보죠. 자, 순서는 우리 그냥 그대로 동일하게 가죠. 지피에스부터 시작할게요. GPS 위성의 궤도는 여기입니다. 예, 여기 높이에서 돌고 여기 보니까 이만 킬로가 좀 넘죠. 예, 이만 이백 킬로미터 정도로 우리가 알고 있고요. 자, 이 GPS, 그 다음에 글로나스 위성을 한번 볼까요? 요건 GPS 위성보다 조금 낮아요. 여기 빨갛게 형성돼 있네요. 그쵸? 예. 그 다음에 또 유럽연합의 갈릴레오, 요게 약간 밝은 파랑색으로 돼 있고 GNSS 위성 중에서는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즉 가장 높은 궤도를 갖고 있는 그런 위성 시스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컴파스 금색으로 돼 있죠? 예, 요거 중궤도 위성의 궤도 높이하고 비슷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컴파스는 사실 요거 하나만이 아닙니다. 그 외에 정지 궤도도 있고 장타원 궤도도 있어요. 여기 이제 참고 삼아서 우리가 이리듐 위성의 궤도가 여기 표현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허블 망원경이 돌아다니는 궤도가 여기 이렇게 우주망원경이죠. 여기 형성돼 있고, 그 다음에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의 궤도가 여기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요러한 각각의 궤도를 비교해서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것도 여러분 중요하게 기억해야 할 요소 중에 하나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자, 여기서는 이제 각각의 GNSS 위성들의 활동 항법 위성 수를 표시해 놓은 그림입니다. 사실 요 표는 제가 오래전부터 만들었어요. 예, 이천사 년까지 이제 만들어 놨던 게 미국에 있을 때 그 아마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 GPS Satellite Surveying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그 원리와 해설을 적어 놓은 책 중에는 거의 바이블이라고 불리는 책이고, 그리고 그 책을 쓴 사람이 굉장히 저명한 교수예요. 미국의 메인 주립대에 있는 알프레드 라이크 교수라고 있습니다. 그 양반하고 저하고 이제 사 년 동안 같이 뭐 연구도 하고 했는데 그때 만들어 놓은 표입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귀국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제가 다시 업데이트를 해서 최신까지 제가 찾아놓은 표인데 아마 이 표는 다른 데서 본 적이 없을 겁니다.
이건 독창적으로 저하고 그 양반이 만든 표고, 그것도 이천육 년 이후에 뒷부분은 제가 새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다시 보완해 놓은 거기 때문에 지구상에서 이 표는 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자, 먼저 이 표가 어떤 내용인지 볼까요? 자, 위성의 개수가 좌측에 표현되어 있고요. 아래축이 시간의 흐름입니다. 먼저 지피에스 위성부터 볼까요? 파랑 줄로 표현해 놨네요. 자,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이제 차근차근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팔십 년, 팔십이 년까지 거의 비슷한 개수 여섯 개, 일곱 개를 유지하다가 그 다음에 구십 년부터 불 붙어가지고 쫙 올리기 시작하죠. 그래서 구십사 년에는 위성수가 스물네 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여기서부터 지피에스는 신호를 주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디까지? 현재까지 쭉 지피에스는 안정적으로 신호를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엔 글로나스를 볼까요? 빨간색으로 돼 있죠. 지피에스보다 늦었어요. 자, 팔십이 년부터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쭉 올렸다가 들쭉날쭉해요. 네, 쭉 올렸다가 요 구십육 년에 완성을 하죠. 그래서 글로나스가 드디어 지피에스와 팽팽히 맞서면서 신호를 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구십 년도 말에 이 글로나스 위성을 함께 수신하는 사용자들이 꽤 있었어요. 제 기억이 납니다. 그러다가 우리 앞에서 그런 내용을 공부했죠. 구소련이 붕괴되면서 재정 악화가 와요. 그러면서 이 위성을 업데이트를 못 해줍니다. 죽는 위성이 속출하죠. 그러면서 뚝, 뚝, 뚝 떨어져 갖고 이천삼 년, 이천사 년 요때는 위성의 개수가 네 개 이렇게 떨어져요. 지금 공식 발표한 거는 여섯 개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제가 조사한 건 네 개가 제 생각에 맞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뭐 한두 개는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무서운 건 뭐예요? 이천육 년, 이천팔 년 되면서 다시 경기가 살아나죠. 그러면서 그때 러시아에서 집중적으로 투자를 합니다. 로스코스모스로 넘어가기도 했고요. 민간단체로. 그러면서 항상 위성을 세 개씩 한꺼번에 빵빵빵 쏴 올려요. 그래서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이렇게 되면서 다시 궤도에 위성의 개수를 맞춰놓는 그러한 저력을 보여줍니다. 예, 준치는 썩어도 준치예요. 거기다가 러시아 그러면 우리 세계 최초로 인공위성을 띄웠던 나라지 않습니까? 스푸트니크 일 호, 천구백오십칠 년에 예, 대단한 나라예요. 자, 그 다음에 컴파스 위성을 볼까요? 이천 년 초부터 슬금슬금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베도 원 시스템을 완성한 때가 요 이천십 년 후반이죠. 그리고서는 이제 이천십 년부터 십일 년, 십이 년, 삼 년 동안 엄청나게 많은 위성을 쏘아 올려요.
그래서 지금 열여섯 개가 넘는 위성이 돌아가고 있어요. 요 뒤에 표가 참 궁금하죠, 여러분도? 저도 요거까지 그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위성을 조사하면 요 뒤에 표를 빨리 만들고 싶은데 아직은 제 정보망에 요 위성 개수가 잡히질 않아서 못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나중에 정보가 또 들어오거나 위성의 개수를 파악하게 되면 요것도 업데이트할 계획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갈릴레오 위성이네요. 유럽연합의. 자, 이천육 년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이때 이제 그 시험위성 단계죠. 예, 지오베 A, 지오베 B 요게 올라갔던 단계고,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이 년에 각각 두 개씩 아이오브이라고 하는 본 궤도 위성, 즉 궤도 확인 위성을 띄워 올리죠. 그리고 이천십삼 년 금년부터는 에프오씨에 해당되는 위성을 쏴 올릴 겁니다. 이거는 Full Operational Capability 해가지고 임무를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진짜 위성들이 이제 올라간다는 얘기죠. 요것도 뒤가 궁금합니다. 자, 이렇게 위성 수가 변한 거 요거를 참고해서 보면 뭐 재미도 있고 머릿속에 그림을 떠올려 가지고 서술을 풀어나가면 답안을 작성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 여기서 언급한 답안이라는 거는 기술사나 행정고시 기술직의 시험에서 작성하는 답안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앞에 표와 조금 또 다르게 위성의 숫자를 표시한 표입니다. 이건 제가 그린 표는 아니고요. 자, 여기 참 표현을 잘 해놨는데 요 밑에 파랑색이 GPS 위성의 개수입니다. 즉 여태까지 올린 누적의 개수죠. 그래서 칠십팔 년에 이제 올리기 시작해가지고 작년까지 총 올린 위성의 개수가 육십 개가 넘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빨간색으로 표현된 것이 러시아의 글로나스 위성이죠. 얘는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올라갑니다. 여기죠. 예. 이 글로나스 위성은 초기에 수명이 굉장히 짧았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위성을 다시 업데이트를 해주지 않으면 충분한 위성의 개수가 갖춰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최소로 받아야 되는 위성으로부터의 신호를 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빨리빨리 죽으니까 빨리빨리 쏴 올려줘야 되는데 구소련이 붕괴되면서 러시아의 재정 악화가 심화되죠. 그래서 새로운 위성을 만들어서 올리질 못했어요, 한동안. 자, 다시 앞에 얘기로 돌아가서 글로나스 위성의 수명이 이 년 정도뿐이 안 되니까 빨리빨리 쏴 올려줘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쏘고 죽고 쏘고 죽고. 그러니까 자연히 러시아에서 올린 글로나스 위성의 총 개수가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업데이트를 빨리빨리 못하니까 한동안 신호를 더 이상 방송할 수 없는 지경까지 갔었던 거죠. 위성의 개수가 모자라서. 예, 그런 것도 여러분 앞에서 우리 학습했습니다. 그래서 글로나스 위성이 올라간 총 누적의 위성 개수를 살펴보면 어떻게 되나요? 예, 여기 한 육십 개부터 시작해서 한 백팔십 개가 넘어가죠. 예, 백 개가 넘는 위성을 여태까지 쌓아 올렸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현재 백 개가 넘는 위성이 있다는 게 아닙니다. 예, 현재 활동하는 위성은 스물네 개에서 스물일곱 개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컴파스 위성이 올라가서 쌓이기 시작하네요. 예, 이천이 년부터 올라갔죠. 요거는 그래서 한 열, 한 일곱, 여덟 개 정도 여태까지 쏘아 올린 전체 누적 개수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갈릴레오 아이오브이, 즉 궤도 확인 위성 요거 두 개씩 두 개가 올라가서 네 개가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현재는. 그 다음에 금년부터는 또 많이 쏠 거고, 그 다음에 앞으로 아리안 로켓에 실려서 한꺼번에 네 개씩 올릴 계획을 갖고 있으니까 위성의 개수가 빨리빨리 채워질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각각의 하나하나 아이템별로 지피에스, 글로나스, 갈릴레오, 그 다음에 컴파스까지 살펴봤고 거기에 대해서 뭉뚱그려 가지고 한꺼번에 비교를 한 거를 살펴봤습니다. 좀 복잡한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여기는 어떻게 보면 그 스토리가 그냥 흘러가는 것 같은 내용들이 많아서 뭐 역사도 있고 신호도 있고 좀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외에 여러분들 제가 설명은 안 했지만 교재에 보면 각각의 주파수와 신호에 대해서 꽤 자세하게 서술해 놨습니다. 근데 그 정도 깊이까지는 우리 기술사 시험에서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기사 시험에서는 요구하는 게 더더욱 아니고 학부에서도 요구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만 하셔가지고 나중에 급할 때 그런 참고 내용들이 필요할 때에는 책을 참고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 정도로 어디에 뭐가 있다 정도만 익혀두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생각보다 GNSS 위성과 관련된 설명이 많이 길어졌습니다. 저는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싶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워낙 이제 방대해졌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밖에 없었네요. 자, 요거 앞에서 우리 공부한 것들 다시 한번 리뷰해 보시고 위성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은 또 참고해서 꼭 기술사 답안지에 자신 있게 쓸 수 있도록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앞에서도 그런 말을 했지만 제일 자신 있는 과목 몇 개는 잡아놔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시험 문제가 나왔을 때는 아주 상세하고 자세하게 서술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한 전략 과목으로 GNSS를 삼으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